아빠는 못해서 그럼.
야, 너는 왜 뮤츠 골랐어? 치사하게.
아빠가 뮤츠 고르면 되잖아.
난 아빠가 뮤츠도 안 골라줬냐? 치사하게.
아빠가 고르면 되잖아.
야, 상대방 몇인데, 전투력이. 전투력이 고만고만하. 줘, 내가 이겨볼게. 줘봐. 아빠가 해볼 만할 것 같아. 줘봐. 아빠 해볼게. 아빠 해볼게! 너 해, 그러면.
왜?
라면 한 봉 더 가져오던지, 그러면.
<laughs> 알았어, 나.
빨리, 이거 아빠 줘봐. 빨리 라면 한 봉 가져와.
아, 싫어.
아, 왜?
어, 제가 할게.
먹난,
내가 할게. 아빠가 가져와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져오게 하자.
싫어.
뭐?
내 핸드폰이니까.
오자마자 시작했어. 에이. 재밌냐?